브라더 미싱 CS8060 이노비스 시리즈입니다. 요 간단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특징 중에는 큐 바느질이라든지 바텍, 요 징검기, 이런 간도매 형식이 되면, 그 다음에 나나인치 기능이 됩니다. 그 뭐 앞서 7000 엘라 미싱에서 나온 그 스티치도 보여드렸는데, 요거는 이제 큐 요 모양이 이렇게 뭐 퍼펙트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. 근데 나나인치는 뭐 그럭저럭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텍 모양입니다. 바텍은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뭐 나나인치 이런 식으로. 이제 바텍 기능이 꼭 필요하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또 어떤 공장 설립에 승인식으로 하실 때 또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바텍 대용으로 진검기로 해서 일단 간단 테스팅을 해보겠습니다. 이 미싱은 터치로 해서 재봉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발판은 이제 이거는 발판은 지금 현재 없는데 브라더 미싱에서 이 발판을 꼭 발로 하시려면 구매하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이거는 터치로만 할 수 있습니다. 발판이 없어서. 요거는 스타트 출발 버튼입니다. 일단 모드가 직선은 01번입니다. 1번. 1번 요 스위치는 이제 땀수, 요건 지그재그 폭입니다. 지그재그를 사용하실 때 땀수, 요 스피드 조절, 보통 이제 중간에 놓고 하셔도 되고, 이런 식으로. 요 백 후진, 요 스피드 조절, 최고속입니다. 요 미싱은 뭐 사절 그런 거는 되는 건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. 땀수 조절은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크게 이런 식으로. 힘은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막 쓰기에는 이런 식으로. 바늘 상하 정지 기능 이런 식으로 하고, 지그재그는 뭐 이거 보시면은 지그재그 오버랩 기능, 일단 지그재그 2단 지그재그, 3단 지그재그가 있습니다. 4번 2단 지그재그, 지그재그 폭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건 좁게도 할 수 있고 넓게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3단 지그재그 5번 요건 이제 아까 지그재그 폭, 너비, 좁고 넓게. 요거는 땀수, 땀수도 좁게, 넓게 이런 식으로. 손터치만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발로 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손터치로만 재봉할 수 있는 특장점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기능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